부모는 그 어떤 것을 받는 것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의 풍성한 행복을 경험합니다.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사실 하나님 앞에 무엇을 올려드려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겠습니까? 바로 우리 입술의 고백이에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서 어려움 가운데서도 힘든 가운데서도 이렇게 저에게 이런 것을 허락해 주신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런 것으로 감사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우리 입술 가운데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는 그런 고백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무엇인 줄 아세요? 우리 마음에 감사의 마음으로 충만하게 채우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감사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면 우리는 그때 비로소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번 추석 연휴를 지나면서 제가 이 유학 생활 때나 지나간 시간들을 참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는데요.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제가 미국 유학 생활할 때 원래는 이제 공부하고 또 여러 가지 계획들이 있고 했는데 이 몸이 아파가지고 모든 것을 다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그런 절박한 상황 가운데 처해 있었습니다. 그때는 아, 내 인생을 이제 여기서 완전히 전혀 다른 계획으로 나가야 되겠구나. 주변의 사람들도 그랬고요. 근데 가만히 돌이켜 생각하니까 참 그때 그 하나님 은혜가 참 컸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좋은 의사 선생님을 만나게 하시고 그 미국에서 어떤 의미에서 굉장히 돈이 많이 드는 그런 치료비, 치료비들을 어떻게 참 해서 돈이 거의 들지 않도록 다 그냥 조치가 되어가지고 그 몇 년 동안 그렇게 내가 이렇게 치료받고, 한국에 있었으면 더 많은 시간과 어쩌면 더 많은 비용이 들었을 텐데 우리 미국에 있었을 때 그러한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셨던 것들, 참 그것들을 생각해 보니까 야, 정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말 대단하시구나. 그때는 너무나 힘들고 괴롭고 어려웠는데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었는데 그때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대단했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바로 그러한 고백이 오늘 현재 우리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지기를 주님은 기다리고 계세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고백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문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새로운 문으로 열게 되는 축복이 임하게 되는 놀라운 비결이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주님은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바라기는 여러분 이번 한 주 동안 지내면서 특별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무나 쉽잖아요. 너무나 단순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우리가 이러한 고백을 얼마나 잊고 살았습니까? 얼마나 하지 못하고 살았습니까? 오늘 이러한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우리 삶을 다시 풍성한 은혜 삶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바로 이럴 때 저와 여러분을 또한 동시에 우리 공동체를 또 여러분의 가정을 하나님께서 더 은혜의 단계로 축복의 단계로 이끌어 주셔서 범사에 우리가 감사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든 환경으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삶과 자녀들에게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우리 함께 같이 찬양합시다. 오늘 찬양은 제가 날 구원하신